묵상기도 드림으로 새벽 기도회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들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338장 찬송입니다. 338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집 같은 고생이라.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내 곳에 가는 것 옛 야곱이 절백이 되고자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도 나가기 원합니다. 찬송에 다른 길 험하여도 생명길 내 날이 은혜로다. 저 사랑 부르리 늘 찬송하면서 주께도 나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나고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도 나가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우리 한마음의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서부터 또 한 주간 우리가 시작하고 살아갑니다. 이번 한 주간 가운데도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이번 한 주간도 우리 가운데 강하게 나타나서 이 험한 인생의 삶을 우리가 잘 헤쳐나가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에게 더욱더 굳건한 믿음, 살아야 될 믿음, 진실한 믿음 가지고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그러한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막중한 직분과 사명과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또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와 복들로 채워주시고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덧입혀달라고, 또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 가족들, 우리의 자녀들, 또 주님의 몸된 교회 함께 신앙생활 믿음의 권속들, 또 몸이 아프신 분들, 연로하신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서 또 우리 이 나라와 이 세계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우리 시간 한마음이 돼서 간절하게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이 많고 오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난 아버지 하나님 밤도 하나님 저들과 함께 해주셔서 저들에게 아버지 편안하게 안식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귀한 자녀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또 오늘도 저에게 귀한 생명과 삶을 허락해 주시고 자라갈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의 생명과 삶과 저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 아버지의 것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주인이심을 아버지 하나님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이 주인이 되신 하나님 아버지만을 온전히 바라보고 의지하고 힘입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아버지 전심으로 섬겨드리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아버지의 사랑받고 귀하게 여김받을 수 있는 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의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아름다우신 뜻이 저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늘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하며 늘 하나님 아버지께 붙어 있는 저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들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직분과 역할들을 잘 감당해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성령으로 하나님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들이 악에 필요한 것들로 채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부족함이 없이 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저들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뒤덮여주시고 주님의 참된 평안함으로 뒤덮여 주시길 오늘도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가정 가운데 함께 저희 가족들, 저희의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몸된 교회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주신 사명 역할을 잘 감당하며 오늘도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 시간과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 믿음의 권속들이 다 하나님 아버지 품 안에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의 아버지 하나님 강하신 경륜의 손으로 뒤집혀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그 어떠한 고통과 아픔과 어려움도 능히 감당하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과 강건함을 입혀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살아가는 아버지 나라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창세기 31장입니다. 창세기 31장 41절에서 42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31장 41절 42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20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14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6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10번이나 바꾸셨으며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으리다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아멘. 우리 야곱이 외삼촌 집에서 20년 동안 이렇게 더부살이를 하게 되어졌고, 그러한 가운데 야곱은 자신이 해야 할 그러한 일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열심히 잘 감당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외삼촌 라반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그러한 야곱을 정말 귀하게 여기고 또 그러한 야곱에게 합당한 그러한 대우를 해줘야 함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그러한 자세를 취했는가 하면은 야곱의 품삯을 10번이나 바꾸게 되는 그러한 행동을 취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의 품삯을 10번이나 바꿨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야곱에게 이렇게 돌아가야 할 합당한 그러한 대가를 지금 외삼촌 라반이 가로챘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가 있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근데 그렇게 이 외삼촌 라반이 그러한 자세를 취하는 것은 우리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외삼촌 라반은 오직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자세를 취한 거죠. 그러니까 자기 자신만 잘 되면 그만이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다. 어떻든 간에 자기 자신의 그러한 재물만 많이 늘어나게 되어진다고 한다면 어떤 행동을 해도 괜찮다. 그 어떤 행동은 다른 사람 것을 빼앗아 오든지 빼앗아 오는 그러한 잘못된 행동을 말하는데 그런 행동을 해도 괜찮다. 그러한 사고방식을 외삼촌 라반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열심히 자기 집 일을 정말 열심히 잠도 못 자고 아주 그냥 아주 성실하게 정말 해준 그러한 야곱에 대해서 그런 야곱에게 합당한 그러한 대우를 해주기는커녕 야곱에 있는 것들을 야곱에게 더 이상 그러한 야곱에게 가야 할 그러한 것들을 가지 못하게 하고 자기가 뺏으려고 이제 그러한 여러 가지 그러한 잘못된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한 행동을 지금 하게 되는 그러한 외삼촌 라반의 모습을 볼 수가 있게 되고요. 이러한 이 외삼촌 그러한 라반의 모습을 통해 가지고 정말 이렇게 사람이 이기적인 마음이 가득 차게 되고, 이기적인 마음이 가득 차게 되는 것은 그만큼 제약 가운데 지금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기적인 마음은 하나님 주신 마음이 아니죠. 하나님 주신 마음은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살펴보면서 다른 사람들을 보살필 수 있는 그런 사랑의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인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러한 마음이 아니라 지금 이 라반은 이 제약, 지금 자신의 그 제약으로부터 생겨나는 그러한 잘못된 그러한 마음, 그것이 바로 이제 오직 자기 자신만 아는 이기적인 마음인데, 그러한 이기적인 그러한 마음에 완전히 휩싸여 없기 때문에 이러한 잘못된 행동을 아무렇지도 않게 지금 하는 그런 모습들을 지금 볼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러니까 이러한 라반의 그런 모습을 우리가 통해 가지고 지금 우리들이나 아니면 이 땅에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나 지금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지 않고 죄악에 휩싸이게 된다고 한다면 정말 얼마든지 이런 라반과 같은 그러한 잘못된 생각과 잘못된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그러한 부분이 생겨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들 주변에도 보시면 이 라반과 같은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잖아요. 라반 같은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가지고 정말 그 사람들에 대해서 실망하게 되고 시험에 빠지게 되어지고 어떻게 저럴 수가 있는가, 그런 마음들을 가지게 되는데요. 그러한 부분들이 바로 왜 생겨나게 되는가 하면은 그 사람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 제약된 그런 마음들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생겨나게 되어지고, 이러한 부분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그런 사람은 말할 것도 없고요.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 가운데도 얼마든지 이런 부분들이 생겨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엉터리로 잘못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에게도 얼마든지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성도들 가운데서도 모든 성도님들이 다 그런 건 아니죠. 그러나 개중에는 이런 라반과 같은 그러한 이기적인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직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러한 분들이 많이 있게 되고, 사실 그러한 모습들로 인해 가지고 지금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될 뿐만 아니라 많은 그런 성도님들에게 많은 성도님들 하여금 시험에 들게 만드는 그러한 일들이 생겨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잖아요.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라고 하면서 저런 행동을 하는지 모르겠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도록 해가지고 아주 굉장히 실망케 만드는 그런 부분들이 생겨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되고요. 이런 모습은 우리들 자신에게도 얼마든지 생겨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들 자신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완전히 붙들리지 아니하고 제약과 사탄에 완전히 붙들리면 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러한 나반과 같은 이런 행동을 하게 돼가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실족케 만드는, 시험에 빠지게끔 만드는 그러한 행동들을 하게 되지는 그러한 부분이 우리 가운데 얼마든지 생겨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실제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러한 이 사실들을 통해 가지고 우리는 반면교사로 삼아야 되죠. 이 나반의 이러한 모습들을 반면교사로 삼아 가지고 정말 우리들은 이 나반과 같은 이러한 잘못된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조금 더 우리가 가지지 않도록 우리가 주의를 우리가 늘 기울일 수 있는 부분이 되어져야 하는 거죠. 이러한 자세를 가지지 않기 위해서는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그러한 원인, 왜 이 사람들이 나반이나 나반과 같은 사람들이 왜 자기 자신만을 알게 되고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게 되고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되든 간에 상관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들을 취하고 있는가? 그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말씀드렸는가 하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붙들리지 않고 자꾸 욕심적이고 제약된 것들에, 세상적인 것들에 붙들림 바 되는 그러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렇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러한 부분에 우리가 휩싸이지 않기 위해서는 이제 이 원인을 우리가 밝히 깨달아 알고 우리는 그러한 잘못된 원인이 우리 가운데 생겨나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늘 붙들림 바 될 수 있는 그 삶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런 나반과 같은 이러한 이기적인 그러한 마음이나 이기적인 그러한 삶을 우리는 조금 더 우리가 살아가지 아니할 수가 있는 거죠. 못 살아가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그러한 삶이 되기 때문에 그런 삶을 우리가 조금 더 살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제약된 것들에 휩싸이지 말고 제약된 것들이 우리 가운데 휩싸이지, 제약된 것들과 사탄이 우리들 마음속에 휩싸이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주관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그런 올바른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드릴 수 있어야 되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올바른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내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우리가 정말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삶, 나로 인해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실족해 만드는 그러한 일들이 생겨나지 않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 부분이 우리 가운데 생겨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거죠. 우리 예수님께서도 지금 나로 인해 가지고 내가 이기적인 그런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들이 실족게 되어지는 것들에서 얼마나 무섭게 지금 말씀해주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실족해 하거든 연자 맷돌을 매가지고 빠져 죽는 것보다 더 무섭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들을 말씀해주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어떻든 간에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우리가 실망케 하거나 실족케 하거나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기적인 그런 마음들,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그런 제약된 그런 인간적인 마음에서 생겨나는 이기적인 그런 마음을 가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져야 하는 거죠. 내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가 다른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가 실족케 하고 실망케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힘을 줄 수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삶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올바른 믿음의 삶이라는 걸 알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올바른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힘을 주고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라반의 아버지 야곱의 외삼촌인 라반의 그러한 경우를 통해 가지고 아버지 우리들은 이러한 라반과 같은 그러한 아버지 이기적인 잘못된 삶을 살아가서는 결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늘 명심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라반과 같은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올바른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우리들 자신만을 위하는 이기적인 삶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과 아버지 하나님 다른 그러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러한 이타적인 그러한 삶을 살아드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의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시고 약한 부분을 강하게 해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오늘도 힘있게 하나님에서 살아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